얼마 전 나온 CPI와 PPI는 금리 인하만을 기다리던 시장 예측에 균열을 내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물가 상승률이 쉽게 떨어지지 않아서 많은 걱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코노미스트 유신익 박사님 모시고 진단 들어보겠습니다. 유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동안 잘 지내셨죠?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치료를 받으면서 지내고 있었고, 네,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뵙고 싶고, 우리 <laughs> 홍 기자님도 한번 뵙고 싶고 해가지고 인터뷰 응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책도 내셨다고 하는데 우리 책 얘기 질문 후반부에 여쭤보고요.
네.
준비한 질문부터 한번 소화해 보겠습니다. PPI랑 CPI 제가 말씀 좀 전에 드렸는데 결과를 보셨죠? 어떤 생각 드셨습니까?
첫 번째 우리가 좀 포인트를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 12월 이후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논의가 가능하다라는 이제 Fed 파월 의장의 언급이 있었고, 올해는 당연히 작년처럼 물가의 디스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가 서서히 원만하게 떨어지는 것이 당연하게 이제 안정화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지만, 그것이 불가능한 시점이 바로 올해다라는 것이고, 이거는 이제 역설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작년부터 장기 채권에 대해서 미국 국채에 대한 투자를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추천을 하셨지만, 올해는 채권에 대한 투자를 하기에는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잡으셔야 된다.
네. 네.
오히려 작년의 기대감이 너무나 빠르게 반영되고 특히 연초에도 그 기대가 너무 빠르게 반영이 됐기 때문에 올해는 시점을 굉장히 마켓 타이밍을 굉장히 잘 선택해야 된다는 점이고요. 여기서 이제 본질적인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CPI, 이제 CPI 말씀드리겠습니다. 다행인 것은 파월 의장과 Fed가 계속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굉장히 끈적끈적한 서비스 부문의 가격들은 좀 안정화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거비 같은 경우는 미국이 1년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임대 계약을 하게 되는데 7% 거의 8% 정도의 상승률 육박했던 게 이제 6%까지 안정화가 됐어요. 그러니까 새롭게 갱신을 하면서 갱신을 하지만 그 가격이 절대적으로 작년처럼 8%씩 이렇게 오른 가격으로 갱신은 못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안정이 됐는데 문제의 핵심은 이겁니다. 작년의 것들이 너무나 높았던 특히 이제 주거비와 같은 이제 서비스 품목들이 안정화되니까 다른 부분에서 오히려 이제 들썩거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CPI 이번에 이제 예상치를 상회를 했는데 두 가지 부분이 이제 비중은 비교적 낮지만 상당히 좀 높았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운송 서비스라고 하는 것들. 그러니까 운송 서비스는 우리가 대중교통이라든지 아니면 비행기라든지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이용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가격이 올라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전기, 유틸리티라고 하는 전기 가격이 높은 상태가 시작이 되고 있어요.
문제는 이 유틸리티, 그러니까 전기 가격은 작년도 내내 우리가 이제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화석연료, 석탄연료에 대한 사용이 금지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전기를 유발시키고 전기를 생성하는 것에 대한 비용들이 계속 누적적으로 높아졌는데, 이런 것들이 전기 공급 기업들 입장에서 가격을 높이는 계기로서 작용을 했고, 이 이야기는 뭐냐면 전기 가격이 이제부터 조금씩 높아지면 이게 떨어지긴 좀 힘든 구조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아시다시피 그 전기 가격이 한번 이제 후행적으로 천천히 오르기 시작하면 그게 떨어지기는 또 힘든 구조거든요.
그러게요.
특별한 정부의 대책이 있지 않는 이상은 그게 떨어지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CPI에서 올해는 적어도 이제 3%대 정도 수준에서 등락을 반복할 수 있는 구간이 됐구나. 2%대로 빠르게 떨어지기는 힘들구나라는 부분이 있고, 다행인 거는 이제 서비스 쪽, 특히나 주거비 같은 부분이 안정화된 것이 그나마 다행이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2% 뭐 초중반대로 빠르게 물가가 떨어지긴 힘든 구조다. 뭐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전 인터뷰에서 박사님이 제조업 지표는 침체를 보이는데 미국이 금융으로 경기를 떠받치고 있다 이런 취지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어떤 의미였을까요?
미국 경제에 대해서 매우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제조업 지표만을 보고 ISM이나 경기 선행지수를 보시면 하향 추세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 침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중요한 거는 소비 지표하고 금융 지표, 그리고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미국의 금융시장, 나스닥 그리고 S&P 500은 상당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채 시장까지도 high yield spread라고 하는 것들도 굉장히 안정화되면서 사실 회사채에 대한 수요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 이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제 하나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미국의 수정자본주의에 대한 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우리가 자본주의라고 하시면 무엇을 가장 먼저 떠오르시죠? 키워드가?
자본주의 하면 일단 금융이 떠오르는데요, 저는.
그렇죠. 금융이 떠오르고 통상적으로는 뭐 민주적 체계, 그리고 경제 자율화 체계, 뭐 이런 것들을 떠올리시게 되죠. 근데 사실은 19세기 이후에 과거에는 이제 자본주의의 자본이라는 것이 생산을 위한 도구로 이제 해석을 했는데, 19세기 이후에 특히 우리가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미국은 자본주의라는 시스템을 절대적인 화폐에 의한 이윤 추구의 그 목적으로 자본주의 체계라는 것을 수정자본주의라고 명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런데 이 수정자본주의는 최근에 나타난 현상은 금융, 그리고 정부의 정책, 재정정책, 통화정책, 그리고 신기술, 이게 합산이 돼서 정부 주도로 끌어가는 그런 자본주의 체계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이고, 지금 최근에 나타나는 금융의 뜨거움과 제조업의 약화, 그리고 서비스업의 강화, 그리고 AI라는 어떤 이제 신산업 같은 것들이 이제 대두가 되는 것은 바로 미국의 이 신자본주의의 시스템들을 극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사례다.
예. 음.
자, 즉 이 얘기를 간단히 풀어서 말씀드리자면 정부는 미국 Fed가 금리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계속적인 재정 지출을 합니다.
네.
작년 4분기만 해도 6조 달러를 지출해주고 그 6조 달러 지출을 통해서 가계의 자산과 재무 구조를 굉장히 원활하고 양호하게 만들어줍니다.
음.
그러면서 가계가 투자할 수 있는, 우리와는 다르게 미국 같은 경우는 뮤추얼 펀드가 가계 자산의 대다수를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계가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내고 또 한편 이제 우리가 기업 사이드로 보면 신기술 산업이라고 하는 최근 같은 경우는 AI 있지 않습니까?
네.
이쪽에 민간 유도로 인센티브를 주면서 펀딩을 계속 넣어줍니다. 작년 한 해만 사실 금리가 높았다고 해도 미국의 테크 쪽 기업들에 들어간 자금만 4조 달러에 육박을 합니다.
어우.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 테크 기업들 사이에서 돈들이 계속 돌면서 큰 공룡 하나를 만드는데 계속 주력을 시키고 소비가 덜 일어나더라도 계속 펀딩과 펀딩, 펀딩이 계속 승수적으로 이제 증배가 되면서 기업 하나를 계속 크게 살리고, 그리고 반대쪽에서는 금융의 투자 자금을 충분히 마련할 수 있는 재정의 환경이 계속 지속이 되고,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죠?
음.
당연히 금융은 호황이 되고 그 금융의 호황을 기반으로 다시 순환적으로 가계가 부자가 되는 형태가 나타나죠.
네.
그럼 여기에서 빠져있는 주체는 누굴까요? 바로 제조업입니다. 전통 제조업들.
음.
전통 제조업들은 여기서 빠져서 추락을 하거나 어느 정도 완전히 망하지만 않는 수준이라면 사실은 미국 경기에 그렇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군요.
이런 수정 자본주의의 행태를 극명하게 드러내는 게 최근의 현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이코노미스트나 분석가분들이 제조업 지표는 나쁜데 이게 금융은 이러니까 버블입니다. 터집니다. 이렇게 정의를 하시는데 그건 아니다.
음.
정부 주도의 어찌 보면 수정자본주의의 어떤 꽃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렇군요. 책 얘기 잠깐 해보겠습니다. 책 제목이 5년 후에 미래 경제를 말한다로 아마 이런 관점을 기반으로 이런 책 집필하셨을 것 같은데 책 내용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여러분들 많은 경제와 어떤 투자 이런 부분들을 하실 때 현실적으로 뉴스와 그리고 우리가 접하는 상식이 안 맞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으실 겁니다.
네.
일 사례로 우리 꿀벌은 날 수 있을까요? 꿀벌 원래 못 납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몸은 뚱뚱하고 <laughs> 원래 날개가 작기 때문에 이 선체형 그 분석학에 의하면 나사에서도 꿀벌은 날 수 없다고 그래요.
어우, 몰랐습니다.
네. <laughs> 근데 꿀벌이 날죠. 수만 번을, 1초에 수만 번을 갖다가 날갯짓을 하면서 날게 되는 겁니다.
어,
즉, 우리가 절대적인 기준으로 알고 있는 전통 이론과 그리고 그런 DNA들이 사실 계속 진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은 이상하고 접하지 못한 것이다라고 해서 그것은 잘못됐다, 버블인다, 터진다, 위기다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곤 하지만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현실에 대한 이해와 해석을 제대로 못하는 케이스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존의 전통적인 이론보다도 새로운 DNA로서 무언가 새롭게 접근을 하고자 하는 것이고, 부제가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경제의 신은 죽었다랍니다. 그러니까 상징적인 의미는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전통적인 절대적 기법들은 사라지고 새로운 기법들이 경제와 투자 시장에서 계속 발전해 나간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이 질문 답변을 들으시는 투자자분들은 아, 그럼 당장 올해 증시는 뭐 어떻게 반응을 할지 이런 거에 관심이 좀 더 많으실 것 같은데 개인적인 의견을 조금 보태주신다면 어떻게 보십니까?
앞에서 이제 두 번째 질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그 미국 금융시장의 화두와 그 꽃은 AI이고, 이 AI와 금융의 유동성 그리고 high yield spread의 안정화, 여기를 기반으로 모든 백업을 해주고 있는 정부의 재정 지출, 이걸 고려한다면 정부의 재정의 스탠스가 현재처럼 계속 지속이 된다라는 전제에서는 어느 정도 위험 투자와 AI 섹터와 연결되는 부분에 대한 위험 선호 투자 행태를 좀 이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다만 우리가 매크로하게 봤을 때 그러면은 아, 이것이 지금 좋다곤 하지만 언제 위험해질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두 가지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네. 음,
바로 첫 번째는 정부의 재정 지출이 지금은 예산을 2, 3개월마다 계속적으로 양당이 합의를 해서 도출하기로 했는데, 이게 아마도 트럼프의 입지가 더 강해지고 트럼프가 11월에 어쨌든 대선에 출마하기 직전에 캠페인을 강화하는 구간 동안에는 이 바이든 정부의 예산안에 대해서 축소 지출을 할 것을 강하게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재정 지출의 스탠스가 꺾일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다가 체크하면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포인트로 잡으셨으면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차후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민스키 이론에 따르면 이제 뜨거운 금융시장이 식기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시그널이 대출자들의 행태가 이제 좀 경색될 때라고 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상업은행들의 대출이 지금 아직도 증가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절대 규모가 그 규모가 꺾여 나가기 시작할 때는 조금 위험 신호, 좀 안 좋은 신호로 좀 받아들여야 되는 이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이제 채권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금리 인하를 바라보고 굉장히 많은 이제 그 채권 투자에 대한 어떤 코멘트들이 있으셨지만 올해는 오히려 좋은 가격에 채권을 사기에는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잡으셔야 되고 올해는 오히려 상반기 혹은 하반기 넘어가면서 이제 시점을 길게 잡으시고 오히려 이제 물가가 완벽하게 잡히는 것을 확인하기 직전까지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네.
이렇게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박사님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변곡점 때 또 한번 모셔가지고 또 좋은 말씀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월가월부 시청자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